예, 돌쇠약초입니다. 그 지금 이제 경기권으로 왔고요. 오늘은 가까운 데로 왔어요. 어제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경기권으로 왔어요. 여기 지대가 이렇게 좋아요. 참나무도 수령이 딱 좋고, 어, 이 정도면 여기가 원래 굴참나무도 많고 참나무도 많고 해서 여기도 능이가 좀 나오는 지역이고, 어, 쌀이는 그다지 많이 안 나와요, 여름에. 근데 이제 보라쌀이는 얼마 안 나오는데 여기는 능이가 좀 나옵니다. 능이하고 잡버섯 종류가 좀 나오는데, 이제 일단은 여기 이제 여기서 좀 올라가서 이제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어, 구월 이십구일이고요. 어, 한번 이제 돌아서 이따가 제가 또 보이면 능이를 보러 왔는데, 능이를, 여기는 해발 한 오백 고지예요. 오백 고지인데 능이를 보러 왔어요. 근데 능이 보면 이따 영상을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뵙겠습니다. 자, 제가 올라오면서 능이를 봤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어, 자, 네, 보이시죠? 능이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도 보시죠. 다발능이 하나 봤습니다. 이렇게. 다발능이. 자, 다발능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능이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 금방 나옵니다. 아, 여기 올라오는데 지금 중간인데 다발능이가 이렇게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야, 여기 밑에서 나오네. 다 컸네요. 다 컸어. 야, 한번 여기 또 있나 없나 보고, 제가 줄로 났네. 대부분이 줄로 나는데 여기도 사람들이 잘 안 뒤졌네. 어. 사람들이 많이 뒤져서 저는 없어요. 초토화, 지금 이게 이 경기권은요, 올라오면 여기는 초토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막, 막 고속도로가 나 있습니다. 고속도로가. 그래서 제가 이쪽은 잘 안 오는데, 사람들이 워낙 여기 저 경기도권에 오는 사람들은 워낙 그 극성 떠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냥 막 인정사정 없어요. 여기는 오는 사람들은 아주 그냥 사거리 다 그렇게 그냥 다 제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채취하면 안 되는데, 여기 전부 다 고속도로가 나 있어요. 여기는 뭐 볼 것도 없어요. 근데 이제 올라오면서 이렇게 하나를 봤어요. 야, 진짜 이쁘게 올라왔네. 능이가, 능이가 너무 이쁘게 올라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또 저거 챙겨서 담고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뵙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예, 또 올라오다 보니까, 어, 여기가 딱 깔딱고개인데, 아, 저 올라오다 보니까 저기 능이가 하나 보여요. 아이고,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나무 뿌리 밑에 이거 보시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났어요. 저기는 저 보라살이 보이시나요? 보라살이요. 이렇게 있고, 그래서 어, 이렇게 그 다니면 이렇게 보입니다. 뭐 안 보려고 해도 보여요. 그 보이니까 이렇게 잘 보고 채취하시면 됩니다. 뭐 포기하고 와요. 아예 올 때 이런 데는 그냥, 아 그냥 있으면 있나 보다, 없으면 없나 보다, 그러고 와야 돼요. 이런 데는. 저기 여기는 이제 포인트가 포인트답지 않아서 그래도 좀 나오긴 나오는데, 이런 쪽에는 좀, 어, 저 또 봤어요. 제가 또 봤어요. 야, 봤네. 야, 여기 또, 여기 이렇게 좋아요. 야, 능이 진짜 좋죠. 어, 진짜 좋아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아, 이렇게 나옵니다. 예. 아, 아주 좋네요. 제가 요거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능이 좋네요. 빨딱 섰네. 능이가 여기서 빨딱 섰어요. 자, 자, 이거 채취하고 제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예, 지나가는 길에 제가 이 덕, 저 붉은 덕다리 버섯 이거 하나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도 괜찮고, 이게 성장은 더 해요. 이게 성장은 더 하고 지금 현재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세요. 어마무시하게 나오죠? 네, 이게 참나무에 이렇게 나와요. 어, 이건 어렸을 때는 식용 가능하고, 어, 이제 나이가 먹으면 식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음, 어렸을 때, 그때 드셔야 됩니다. 자, 붉은 덕다리 버섯이었습니다. 자, 또 이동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이제, 어, 거의 정상까지 올라왔고요. 지금 저 계곡 타고, 이쪽 계곡 타고 이렇게 넘어오다가, 아, 여기서 능이를 봤습니다. 자, 보실까요? 이렇게 나와요. 여기도 이렇게 나왔고, 여기는 대박이고요. 여기도 나오고요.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 여기가 이게 물 빠짐이 경사가 좋죠. 그래갖고 여기는 항상 나옵니다. 여기가 매년 나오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 일부러 이, 저, 저, 이쪽으로 이 계곡 타고 넘어왔어요. 바위. 여기 암벽이거든요. 여기가. 이게 다 암벽이에요. 암벽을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돌아서 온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지금 여기가 항상 능이가 이렇게 납니다. 아, 능이 진짜 좋습니다. 실하고. 이게 가을 본능입니다. 자, 돌기가 그대로 살아있죠. 자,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아, 자, 이제 여기서 또 이거 채취해가지고 담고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이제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 아, 능이를 내려오다가 하나를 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해서 내려왔습니다. 아, 능이 딴 거는 한 육, 칠 킬로그램 딴 것 같고, 그냥 오늘은 이걸로 그냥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 어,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게 임도길입니다. 임도길. 근데 임도길 타고 올라와서 저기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꼭대기까지. 그리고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어, 더 좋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쇠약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